아이 컨택 했어.
아이 컨택이야?
아이 컨택 했어. 너 나한테 오는 거야.
좀 더, 좀 더. 왔구나.
오, 킹이야.
대박, 진짜?
어머.
봤지? 대왕 한 마리로 그냥 상황 종료.
아!
엄마, 시간 있어.
이거 대왕. 응.
이거 아.
야, 이 맛에, 이 맛에 이 랍스터 낚시를 하는 거예요. 어?
밑에 다 보여.
그니까.
어떡해. 장난 아니다, 진짜.
야, 이, 이러고 낚시하면 금방 열 마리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아이, 여기 다 싹 쓸지.
어.
어머, 얘네 봐봐. 둘이.
음.
그러니까 잘 보고 있다가 나중에 그 자리에 찌를 세우면 돼.
그치, 그치.
이게 랍스타들이 이 개미 습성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어, 꼭 가는 길 따라다녀, 얘네들이.
개미? 응.
봐봐.
어,
아, 그래서 아까,
그지?
맞아. 저쪽에 다 몰려 있더라고, 아까
아까 이거 따라다닌다.
어.
보니까.
근데 또 한 바퀴 도네, 얘네들이.
얘네들이 이렇게 따라다니기 때문에 그 길목을 잘 찾아놔야 돼. 그래야
오케이, 오케이.
어허.
충분히 낚을 수가 있어.
<laughs> 아니야.
미니야, 이게 얕아 보여도 수심이 이 미터나 된단다.
여기 이 미터예요?
어, 건져봐. 안 들어가지?
되네.
더 해봐, 해봐, 해봐. 안 되지?
헉! 안 되네.
이게 물이 맑으니까 얕아, 얕아 보이지? 이게 수심이 한 이 미터 돼, 이 미터.
어.
뭐하니, 너 지금?
안 돼, 안 돼.
와.
안 되겠다. 안 돼.
<laughs>
신이 났구만.
아, 이게 어디서 냄새 안 나요?
뭔 냄새?
냄새?
새집 냄새.
새집 냄새?
어, 나네, 나네.
아, 너무 깔끔해.
어디야?
아니, 여기 너무 깔끔하고.
그니까.
아니, 어딘데요, 여기가?
어.
아, 여기가
네.
응.
또 유명하지. 당진에 있는 실내에서 랍스터 낚시를 할 수 있는 곳.
유명. 당진. 오. 아니, 그리고 여기는
오늘 랍스타에 랍스타. 저도 오늘 여기 딱 처음 와봤는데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응.
너무 깜짝 놀랐어요.
어. 근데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서 요 이제 불 좀 켜달라고, 바닥 좀 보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또 바닥 지형을 알아야 되는데 불 좀 켜달라고 하니까 진짜 바닥이 다 보여. 아, 여기가 또
어, 어.
응.
정보가 좀 있어야 돼.
정보?
그치.
내가 인터넷에서 딱 찾아보고 왔지.
어, 조행기 훑어봤어요?
음.
다 훑어봤는데 이 집에 제일 유명한 게 이게 랍스터를 낚으면 보통 랍스터 하면 찜이지, 찜.
어, 어, 어.
어.
그쵸, 거의 찜으로 해 먹었지.
버터구이 해준대.
<gasps>
오!
일단은 어, <laughs> 못 낚으면 안 돼,
빠타, 빠타.
어, 빠라구이?
오늘은. 어, 오늘은 못 낚으면 물속에 들어가서 손으로
빠라랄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건져와야지.
오케이, 오케이.
아, 네, 네, 어떻게, 어떻게든 먹을 거예요.
어.
괜찮아.
그러니까 일단 시, 시작하자고.
어.
오늘 바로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낚아야 되니까. 가자!
고!
고!